네, 안녕하세요. 하이엠그라운드입니다. 자, 오늘은 명분의 중요성과 인간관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제가 고려 거란 전쟁을 아주 재미지게 보고 있습니다. 자, 드라마를 보면 거란이 고려를 침략하기 위해 시시때때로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아무리 강대국이더라도 쉽사리 고려를 쳐들어갈 수는 없었는데요. 자, 왜냐면 이유 없이 전쟁을 하는 것은 다른 나라로 하여금 야만인이라는 취급을 받으면서 국가로서 신뢰를 잃기 때문에 국제적인 비난을 피하기 위해선 정당한 명분이 필요했죠. 자, 그러던 중 거란은 침략하기 좋은 대의 명분이라는 것이 생겼습니다. 거란의 황제로부터 인정을 받은 목종이 고려 내부의 원인으로 폐위되면서 현종이 왕위에 올라가게 되는데, 이때 거란은 아, 이거다 싶어가지고 바로 명분을 만들어 전쟁의 이유를 만들어냅니다. 자, 그것은 바로 거란에게 인정받은 고려의 왕을 거란 왕의 동의 없이 폐위했기 때문에 그 일을 벌하겠다라는 명분이었습니다. 사실 고려도 그저 정벌을 목적으로 하는 거란의 진짜 속내를 알고 있었지만 그 당시 대외적으로 정당성 있는 명분이었기에 고려는 침략에 대비하는 것 외에는 아무런 방법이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명분이라는 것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 하는데요. 자, 사전상에 보면 명분은 행동의 정당성을 부여하는 이유나 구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실제로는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지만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수긍할 수밖에 없는 표면적 이유를 만들어 내는 것이죠. 이는 때로 교묘하고 또 간사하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자, 대인관계를 이야기하는데 역사 이야기를 왜 하느냐? 고려와 거란의 관계는 비록 국제적 관계였지만 그 근본을 들여다보면 궁극적으로 인간관계의 기본 원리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명분이라는 것은 좀 전에 이야기했듯이 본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만들어낸 핑계라는 거죠. 주로 어, 거란처럼 악한 속셈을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이유를 만드는 것에 많이 쓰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개인 간의 인간관계를 돌아봐도 거창하진 않지만 사실 일상생활에 많은 명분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뭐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죠. 남녀 사이에 섬에 놀러 갔는데 밤에 돌아가려 하니 배가 끊겼네? 근데 하필 숙박업소에 방이 하나 남았네? 어쩔 수 없이 하룻밤을 보내야 되는데 한 방을 써야 하네? 자, 그렇다면 이 사례의 명분의 본래 목적을 파악해볼까요? 사실 이 목적의 정체는 뭐였을까요? 바로 이성 간에 서로 하룻밤을 같이 있고 싶다 였겠죠. 그럼 오늘 하루 같이 있자고 직접 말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혹시 거절당하거나 나의 이미지가 안 좋아질까봐 그런 거겠죠. 그래서 사용한 명분이 바로 아, 배 때문이야. 아, 방이 하나밖에 없네. 그래서 그랬지 라는 것을 명분으로 삼아 본래의 목적, 서로 하룻밤을 같이 있고 싶다를 성취하려고 한 것이죠.
근데 사실 뭐 회사에서도 예외는 아닙니다. 자, 예를 들어 김 과장과 이 대리가 있다고 해볼게요. 김 과장님이 이 대리에게 너 아이디어는 다 좋은데 아직 혼자 아이디어를 끌고 가기엔 경험이 너무 부족하다. 어, 일단 내가 진행하고 이 대리는 서브로 붙어서 진행시켜보자. 이거 프로젝트 될 수 있게 도와줄게. 라고 만약 했을 때 과연 진짜 김 과장이 후배가 아이디어를 성사시켜서 프로젝트를 성공할 수 있게 도와주고 싶어서일까요? 물론 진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마도 김 과장은 후배의 좋은 아이디어를 훔쳐서 자신의 성과로 만들고 싶은 숨은 의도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후배는 아마 김 과장의 속내를 알고 있지만 그냥 넘어갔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 왜냐면 김 과장에게 명분이 있으니까요. 만약 거절하거나 화를 내면 김 과장은 또 이것을 구실 삼아 도와주려는 상사를 마다했다면서 오히려 꼽을 주고 그 사내 정치의 희생양으로 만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만약에 후배가 진짜 배알이 뒤틀려서 거절하고 싶다면 후배도 그냥 거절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상사가 반박하기 힘들 만한 명분을 또 만들어서 이야기해야겠죠. 자, 약간 드라마에서 나올 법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현실은 이보다 더할 때가 많죠. 자, 특히 정치 쪽에서 명분 만들기가 가장 많이 쓰이는데 북한도 마찬가지죠. 명분 싸움을 항상 하고 있죠. 자, 자신들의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 이러저러한 명분으로 자국민을 처형하고 막 대남 도발을 시도하고 그를 통해 정당성을 부여받으려 하죠. 이렇게 뭐 회사, 친구, 문화, 정치, 가족, 온갖 인간사에는 이 명분이라는 것에 판을 칩니다. 자, 제가 한때 마블을 좋아했는데 거기 나오는 타노스라는 유명한 빌런이 있었죠. 자, 타노스는 우주의 절반의 생명체를 죽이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타노스는 아무 명분 없이 무작위로 살생을 즐기는 그런 빌런이 아니었어요. 그 나름의 명분이 있었죠. 우주의 생명체들이 더 행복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그 개체수를 줄여 한정된 자원을 아끼고 우주의 균형을 맞추겠다는 그의 계획은 나름 철학적이면서도 어떻게 보면 납득이 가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생명을 좌지우지하려는 신의 위치에서 자신을 필연적 존재로 여기는 사상은 큰 반발심과 동의하지 않는 생명체들의 의견을 배척하는 독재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결국 히어로들에게, 자, 어떤가요? 명분이란 매우 위험하고 악해 보이지 않나요? 그러나 명분이라는 것이 꼭 악한 것만은 아닙니다. 아이러니하게 누군가와 행복하고 좋은 취지에서 사용될 수도 있고 또 마케팅에도 사용되기도 하죠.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채널을 구독해야 할 이유, 당신이 채널을 봐도 되는 괜찮은 이유 등을 내세우며 그 컨텐츠에 합당한 명분을 만들어내죠. 물론 이 채널도 그런 명분이 있긴 하죠. 자, 상품 브랜드는 어떤가요? 우리들이 어떤 제품을 쓰면 감각적인 사람, 기품 있는 사람, 인정받는 사람, 효도하는 사람, 이렇게 소비자에게 소비할 명분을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자, 사실은 제품이나 컨텐츠를 판매하는 목적이 주 이유겠지만 말이죠. 일상생활에 뭐 귀여운 예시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플레이스테이션은 유부남들에게는 사용하기 힘든 물건으로 잘 알려져 있죠. 자, 남편들이 이걸 하고 싶어서 마누라에게 하루에 한 번은 해야지 내가 그 하루의 스트레스가 풀려서 회사의 능률이 더 올라서 돈을 많이 번다 라는 명분으로 어떻게든 게임을 한 번이라도 더 하려고 하죠. 사실은 그냥 게임을 하고 싶은 걸 수도 있는데 말이죠.
또 이런 것도 있죠. 이성하고 손을 잡고 싶은데 그냥 덥석 잡아버리면 어, 뻘쭘하고 부끄러우니까 이렇게 손을 딱 갖다 대면서 와, 또 손 되게 작다. 한번 손 크기 한번 재볼까? 이렇게 하다가 슥! 자, 손 크기가 명분이죠. 또 배려하는 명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맛있는 가게에 가서 나도 먹고 싶고 좀 배가 고프지만 일부러 상대방 더 먹으라고, 아, 나는 이제 배가 불러서 못 먹겠다, 이거 남은 거 천천히 다 마저 먹어 하면서 상대방에게 눈치 보지 않고 먹어도 되는 그런 명분을 만들어 줄 수도 있죠. 뭐 주로 부모님들이 많이 쓰시죠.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 명분들이 있습니다. 이처럼 명분은 약간 양날의 검이 있죠. 자, 모임을 하면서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은 명분을 내세우기도 하고 명분을 또 주기도 하고 알면서 남의 명분에 속아주기도 하고 하면서 분위기를 좋게 이끌어 나가기도 하고 이렇게 조율을 하기도 합니다. 자, 확실히 명분이 가장 많이 사용될 때는 자신의 자존심 또는 권위 등을 지키기 위해서 사용할 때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상대방의 진짜 숨은 목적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사람을 좀 많이 만나보면서 많은 경험을 쌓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예전에 당구를 처음 배웠는데 데려간 친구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 그냥 깨지면서 배워. 깨지다 보면은 길하고 유형 같은 게 나중에 웬만큼 다 보여. 모든 건 역시 꾸준히 그냥 훈련하는 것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명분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데 있어 기초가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어떤 결정을 내리는지 설명할 수 있게 해주고 또 오해를 줄일 수도 있고요. 갈등을 예방하기도 하기 때문에 서로의 명분도 조금은 존중을 해줘야 합니다. 또 상대방의 악한 명분이 있다면 설득력이 있더라도 빠르게 간파하여 피해야 할 것이고, 이타적인 명분이라면 그것을 지지해주거나 함께 노력하여 좋은 관계를 이끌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자, 사람들을 꾸준히 만나면서 사람들의 니즈와 생각을 공유하고 지속적인 대인관계를 통해 어떤 사람이 나와 맞고 좋은 사람인지 걸러낼 수 있는 눈도 어느 정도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명분이라는 내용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명분이 있다고 의심하며 나쁘게 볼 것도 아니고 명분을 사용해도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들 모두는 알게 모르게 항상 명분이라는 것을 조금씩 사용하고 있으니까요. 우리들은 너무 불완전한 존재이기에 계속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함께 성장하며 현명한 인간관계로 같이 발전하고 세상을 아름답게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